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므낫세가 벳산과 그에 딸린 마을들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국의 경제학자인 토마스 그레샴이 발견한 법칙을 그레샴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경제학에서 너무나 유명한 악화는 양화를 구축한다는 말을 했는데요. 이때 악화는 나쁜 돈이 아니고 실물 가치보다 떨어지는 화폐입니다. 양화는 반대로 실물 가치보다 더 값이 나가는 화폐이지요. 예를 들면 예전에는 금화를 주로 화폐로 썼는데요. 금이 귀해지고 정부가 돈이 없으면 정부는 금의 함량을 줄여요. 그러니까 아, 처음에는 금이 백 퍼센트 들어간 금화를 사용하다가 이제 금이 없고 정부에 돈이 없게 되면 오십 퍼센트 정도 들어간 금화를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백 퍼센트짜리 금화와 오십 퍼센트짜리 금화가 함께 시장에서 돌아다니게 되는데요. 사람들은 어떤 것이 금이 더 많이 들었는가를 알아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금이 든 돈은 집안에다가 가만히 숨겨두고요. 금이 덜 든 돈만 유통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결국 돈이 풀려야 사회가 원활하게 돌아가는데 사람들이 집에다가 자꾸 감추니까 적은 돈이 돌게 되니까 사회가, 경제가 어려워지게 되죠. 결국 경제가 점점 어려워지게 되고 사람들은 돈을 감추게 되면서요. 악화, 오십 퍼센트짜리 금화가 시장을 다 지배하게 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마치 악이 세상에 만연하게 되면 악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과 같아요. 이십칠 절이죠. 므낫세가 벳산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베델의 운명과는 대조적으로 므낫세의 영토 내에 있었던 가나안 성읍들은 그대로 존속이 되었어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그들 대부분이 골짜기에 자리를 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점령이 쉽지 않았어요. 둘째는 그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어서 정복이 쉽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한 것이 그들의 힘이나 능력 때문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도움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은요, 자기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할 때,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고자 할 때 지형적인 여건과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철병거에 관심하게 되었고요. 그 막강한 무기와 지형적인 요새들을 보면서 그들은 두려움을 갖게 된 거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도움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눈앞의 상황과 현실을 보고 판단하게 되면서 그들은 말씀에서 떠나게 되었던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매 순간 그러므로 하나님의 도움을 계산에 넣는 훈련이 필요한 거죠. 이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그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또 다른 생각도 있었어요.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 논과 밭이 생겨 농사를 지으면서 일꾼들이 필요하게 되었죠. 더 많은 수확을 거두기 위하여 일꾼이 필요한데 가나안 족속들을 이용하면 문제가 쉽게 해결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히 몰아내라 말씀하셨지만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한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라 욕심을 계산에 넣게 되니까 말씀을 거부했어요. 욕심이 그들을 이끌어가게 된 거예요. 결국 그것이 평생 그들의 삶의 가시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십구 절입니다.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우리 속담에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는 말이 있어요. 지금 이때에 행하면 쉬워요.
적은 노력으로 그들을 몰아낼 수 있지만 그들이 견고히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게 되면요, 결국 어때요? 나중에는요, 그들 때문에 굉장히 큰 고통을 겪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결국 큰 화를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말씀이 기준되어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늘 계산에 넣게 해달라고요. 욕심을 계산에 넣지 않는 경건함을 훈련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늘 계산에 넣게 하옵소서. 욕심을 계산에 넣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시고 이를 위하여 늘 경건한 삶을 훈련하게 하옵소서.